자, 이거를 왜?
김우야, 이거 너가 하던지 알아서 해라. 이게 너가 하던지.
망해. 이 맵은 뭐지? 이 맵 뭐지? 영알못이라고 하죠. 오케이, 이 맵은 올라가는 게 국룰인데, 어?
어, 뭐야? 야, 김모야. 김모야.
올라가는 게 국룰이지.
올라, 올라, 올라. 올라가자.
여기서. 야, 지붕 가자. 왠지 불일 것 같아.
어?
나 왠지 불일 것 같아. 올라가자, 올라가자.
나 꺼좀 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일찍만 일어나래. 엄마, 풍선이 너무 약해. 풍선 너무 약해. 풍선 너무 약해. 개 좋은데?
야, 왠지 불일 것 같아.
뭐?
불일 것 같아서 빨리 올라가야 돼. 야, 거기 맨 위에 구멍 있거든?
어.
거기 구멍 들어가면 죽어.
문구멍?
맨 위에 구멍 있어, 올라가면.
아, 그래?
야, 메테오다.
어디?
야, 메테오다라고, 자연재해.
메테오가 누군데?
너 망했어.
왜?
메테오 거기 잘 떨어져.
메테오? 메테오 불 아니야?
응. 오케이.
인지.
쪼구연?
나 지금 1인칭인데?
야, 이거 올라가면, 이거 바이킹 타야 돼, 이거 바이킹.
기다려봐.
야, 여기 이런 데 있어야 돼. 지진, 여기, 이 맵은 지진 같은 거 많이 나와서. 나, 여기 와, 여기. 나 있는 데로 와. 야, 너 시작 왜 안 하냐?
야, 지금 어떻게 가냐, 거기? 난 못 가?
너 시작 왜 안 했냐?
시작했어, 너 그거.
그럼 너 버그 걸렸나 보다.
뭐?
혁준아, 여기, 이거 봐봐.
아, 그거 뭐라고 나 혁준이?
아이, <laughs> 주원아, 여기, 이거 봐봐.
나 너한테 지금 가고 있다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못 가.
왜?
이거 뭐냐?
야, 이 이런 띠랄.
D, E, D, D.
아빠!
야, 뭐해.
아빠! 아빠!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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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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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이게 뭐지?
뭐야, 이건? 어떻게 된 거야?
불일 것 같지.
어떻게 된 거야?
뭐지? 이게 뭐지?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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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자연재해, 뭔 자연재해지?
무슨?
안전하게 했어.
뭐야?
나 의도치 않게 HP 깎였어.
신시한. No. 재밌겠다. 나도 가고 싶다.
아직 안 왔어. 다음 판에, 다음 판에.
으아!
뭔 자연재해야? 뭔 자연재해지?
자연재해야?
자연재해 게임이잖아, 이게.
근데 거기까지 날아가는 거 없어?
너는?
이번에 없나?
제발 저 가게 해주세요. 거의 가까운 것 같은데. 안돼, 안돼, 풍선, 아!
절대 안 돼.
될걸? 나 된 것 같은데. 우리 더 재밌겠다.
아, 근데 자연재해 안 오는데?
이거 사람들, 성공한 사람들 있을 것 같아. 그치?
나 실패할 것 같아. 나 지금 HP 깎였어. 어?
없네?
이번에 자연재해 없는데?
안 오잖아.
자연재해 없었어.
계속 기다리면 돼, 이거.
이번 판 자연재해 없었어.
계속 기다리면 저절로 꺼져.
나 16포인트 얻었다.
나는?
너 안 얻었잖아. 여기 뜨잖아, 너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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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가면 되는데.
이미 끝났어. 저 맵, 저 맵, 저 맵, 저 맵, 저 맵, 이 맵 좋아. 이 맵 좋아.
나 지금 갔어. 안녕.
어?
너, 뭐야, 이거.
나 뭐냐? 나 못했어. 풍선 뛰다가 못했어.
<laughs>
너도 아까 그렇게 됐지, 너도.
나도 그랬다. 근데 차 어딨냐?
풍선 뛰다가 안 됐지.
나 씨. 마려.
진짜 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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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, 조금만, 조금만.
아니, 안 돼.
야, 나 보여? 나 보이는지 봐봐.
나 안 보여.
아니, 내가 보이는지 너가. 지금 말고.
뭐야? 또 보자, 또 보자.